2022년 11월 25일 금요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다. 아무리 깨닫게 해주시려 해도, 아무리 보여주시려고 해도, 또 아무리 들려주시려고 해도 보고 듣지 못했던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이 감동으로 믿음으로 심령에 흐르게 하시니 감사하다. 선택한 자녀이기 때문에 40년 광야길을 걷게 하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오셨음에 감사드린다. 방클의 끊임없는 역동성에 다양한 경험을 한다. 히브리어, 영어, 피아노, 그 외에 시편 말씀으로 열려져 있는 14개의 기도귤 등. 한 걸음 더 나아가 반장님들마다 주제를 잡아 학급을 개설한다고 한다. 반장 팀장님들은 더 바빠지실 것 같다. 기도학교나 영의 지식학교 개설도 좋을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을 한다. 가장 중요한 학급은 하나님을 얼마만큼 사랑하는가, 그 사랑의 농도를 체크해보고 확인하고 되새김질해보는 그런 내용일 텐데 하는 생각을 해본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기질을 따라 쓰시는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을 묵상한다. 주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